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이천이십사 년 이월 이십이일 여섯 시가 조금 못된 시간입니다. 여기는 경상북도 영덕에 있는 강구항입니다. 경미는 끝나고 어, 날씨가 상당히 지금 눈발이 내리고 있습니다. 모처럼 만에 눈이 오네요. 오늘은 이 기후변화, 지금 이 오십천 강구항이 상당히 물이 보면, 어, 색깔이 조금, 어, 황토빛이 나는데요. 이처럼 이 기후변화에 따라서, 어, 많은 변, 어, 어떤 이 변화가 있습니다. 물뿐만 아니라 날씨라든지 또 이런 어떤 이 기후변화가 되니까 이 바다에 있는 수산물 또는 땅에 있는 여러 가지 식물들, 예를 들면 사과, 대구 능금 유명한 거 아시죠? 이게 지금 청송까지, 청송사과 되게 유명합니다. 이제는 강원도까지 올라갔습니다. 여러 가지 이유가 있지만 가장 큰 것은 기후변화. 그 다음에 이 물에 있는 영덕에, 이 울진에, 오늘 울진 대게 축제 첫날인데요. 대게도 갈수록 수확 시점이, 수확 장소가 북쪽으로 올라가고 있어요. 왜냐? 수온이 따뜻해지니까. 기후가 따뜻해지니까 수온이 따뜻해질 수밖에 없죠. 그러다 보니까 대게들도 북쪽으로 북쪽으로 차가운 데서 사는 거거든요. 이처럼 기후변화는 다양한 어떤 우리 생활에 어떤 이 자연의 변화를 줄 뿐 아니라 그로 인해서 우리 생활에도 많은 변화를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기후변화에 대해서 유엔이든 여러 가지 더블유씨씨나 많은 국제기구, 각국 정부도 대처를 하고 있죠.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대처를 하고 있습니다만은 강성주 국민의힘 국회의원 후보, 경북 의성 청송 영덕 울진 강성주가 과학적으로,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과학적으로 기후변화의 실상을 알아야 됩니다. 알아야 대처를 할 수 있으니까. 좀 더 과학적인, 체계적인 어떤 기후 자체의 변화, 기후로 인해서 여러 가지 경제활동, 뭐 수산업뿐만이 아니라 농업, 공업, 제조업, 서비스 모든 분야의 변화가 있기 때문에 어떤 변화에 대해서 과학적으로 분석하고 대처를 하는 그런 분석 작업이 우선적으로 돼야 될 것이고, 그에 따라서 대책도 돼야 되겠죠. 이런 일에 저는 삼십이 년을 경험을 했습니다. 기후변화에 대한 과학적이고 혁신적인 체계적인 대책을 강구를 해야 될 때다. 정치가 이런 분야에 대해서 관심을 가질 필요가 있다. 그것이 바로 민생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국민의힘 국회의원 예비후보 강성주, 경북 의성 청송 영덕 울진, 기후변화에 대한 과학적인 혁신적인 대책을 강구하자. 그런 말씀을 드리면서 지지와 성원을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